10개월 만에 아이의 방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게임 말고는 낙이 없는 아이를 위해. 안녕하세요, 이임숙입니다. 사춘기 청소년 아이가 한번 땅굴을 파고 들어가기 시작하면 언제쯤 되어야지 이 아이가 다시 밝은 모습으로, 뭔가 건강한 모습으로, 좀 더 의욕적인 모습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코코넛 라떼님께서 정말 귀한 경험을 저희한테 올려주셨어요. 이 경험은 제가 같이 나누어 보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어머니가 얼마나 아픈 마음을 가지고 어떤 노력을 하셨기에 이 아이가 조금씩 변해갔는지 그 이야기도 한번 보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10개월 만에 15살 아이의 방문이 활짝 열렸고, 어제는 아이가 원해서 아이 방 창가에 놓을 화분도 3개 사왔습니다. 그동안 흘린 눈물을 어찌 말로 다 표현할까요? 그동안 아이가 분노하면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참회하며 아이 앞에서 정말 비굴한 엄마로 살았고, 아이를 믿기에 게임 말고는 낙이 없는 아이를 위해 게임 전용 노트북도 사주고 게임에 대해 공부도 했습니다. 그렇게 대화거리를 만들고 무조건 빌고 잔소리 안 했더니 저를 콩 볶듯 볶던 아이가 절 위해주기도 합니다. 가해자인 저는 다 잊었던 사소한 제 말들에 아이는 비수가 꽂히는 상처를 입었다는 걸 느낄 때마다 통곡을 합니다. 아직도 아이의 응어리를 풀고 있는 중이지만 치유로 나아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외국에 살아서 선생님을 뵙고 상담을 받지는 못하지만 동영상으로도 많은 도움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이 10개월의 시간이 어땠을지 저는 감히 상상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직접 경험하는 그 아픔의 깊이까지 제가 다 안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흘리신 눈물의 양은 정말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이 어머니께서 어떤 노력을 어떻게 하셨는지를 제가 조금 더 찬찬히 한번 살펴봤어요. 어떤 과정을 거치셨는지 제가 조금 말을 끊어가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동안 아이가 분노하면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참회하셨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할 수 있는 거는요, 이 사춘기 아이의 폭발을 단순히 문제로만 보시기보다는 아이가 그럴 수밖에 없음을 이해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받아들이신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참회하고, 그것도 진심으로 하시는 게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런데 저는 궁금했던 게 그 분노를 폭발하는 아이를 보면서 어떻게 이게 아, 애가 이럴 수밖에 없었구나라고 시각을 바꿀 수 있었을까가 되게 궁금해졌습니다. 왜냐면 아이가 분노를 폭발하면 일단 우리도 화가 더 치밀고 또 분노를 폭발하는 그 태도에도 또 상처를 입게 되고 아이를 원망하기도 하고 아이한테 분노감이 생기기도 하고 바로 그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다라고 그걸 다르게 보실 수 있었던 과정이 쉽지는 않았겠지만 저는 너무 훌륭하게 잘 하신 부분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 사실은 되게 용기가 필요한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자식한테, 특히나 사춘기 청소년 아이한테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면 이 아이가 그걸 빌미 삼아 모든 걸 다 엄마 탓, 아빠 탓을 하게 될까 봐, 그래서 미안하게 생각하는 것조차 미안하다는 말을 제대로 못하는 현실인데, 용기 있게 미안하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정말 감사하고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 앞에서 비굴한 엄마로 살았다라는 표현을 하셨거든요. 이 비굴하다라는 표현의 진짜 마음은 아마도 아이 마음을 이해하고 미안한 마음에 참여하고 받아들이려고 애는 쓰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순간마다 아, 부모가 아이한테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마 이런 생각도 꽤 많이 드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힘든 감정까지 다 잘 견뎌내신 게 전 존경스럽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아이를 예전처럼 혼내거나 힘으로 누르려고 하면 더 큰 불행한 사건이 생길 거라는 것도 다 이제 감지하신 것 같아요. 만일에요, 이 분노를 폭발한 아이한테 우리가 힘으로 대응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물리적인 힘조차도 사춘기 청소년기가 되면 부모님의 힘보다 더 커지는 게 자녀 아이들의 힘이잖아요. 그러면은 정말로 아이가 부모님한테 더 큰 힘을 쓸 수도 있고요. 차마 그것까지는 안 하려고 잘 참았던 아이들은 집을 뛰쳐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더 큰 사건은 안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을 잘 하신 것 같고요. 근데 그 과정에서 또 어떻게 아이를 잘 믿으실 수가 있었을까요? 아이에 대한 믿음을 지켜가신 것도 저는 너무 인상적이었는데요. 사실은 아이의 마음 깊은 속에는 늘 자신이 좋은 사람 혹은 능력 있는 사람, 이 두 가지 축이 항상 딱 지키고 있어요. 나 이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지금 그게 안 돼서, 혹은 내 마음속에 상처에 의한 감정 덩어리들이 나를 옴짝달싹 못하게 해서 뭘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또 믿었다라는 이 마음을 잘 지켜가신 것도 정말 우리 많은 분들이 이 마음을 좀 한번 같이 키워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게임 말고는 낙이 없는 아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게임 말고는 낙이 없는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시면 정말 부모님은 본인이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이가 시간을 죽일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죽이고 있는, 정말 망가뜨리고 있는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게임 말고는 낙이 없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것도 쉽지는 않지만, 우리 코코넛 라떼님께서는 아, 이 아이가 정말 정말 괴롭구나, 정말 게임 말고는 낙이 없구나, 안쓰럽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이를 보시는 이 마음 덕분에 계속 잘 진행을 해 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 전용 노트북도 사주고, 사실 이 부분은요, 저희들 상담사들도 되게 고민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게임 전용 노트북을 사주면 더 게임과 이 미디어 세상 속으로 더 과몰입하게 되는 부작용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너무 많이 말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사줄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을 하셨다라는 건 저것마저 빼앗으면 아이가 위험해질 수 있겠다라는 걸 아마 또 감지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그렇게 생각해요. 더 이상 아이가 갈 데가 없거나 도피처, 온전히 도피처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한테는 또 다른 대안을 마련하지 않은 채 이것만 싹 빼앗아 버리면 아이는 거의 뭐 공중분해되는 느낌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다 게임을 다 몰입하고 있다고 해서 다 게임 전용 노트북을 사드리라는 말씀은 절대 아니고요. 아이에 따라 어쩌면 이게 이 아이를 지켜내는 유일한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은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게다가 게임에 대한 공부까지 했습니다. 이것도 저는 잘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제, 대화의 거리가 없거든요. 근데 아이가 게임을 좋아하니 엄마도 그 내용을 좀 알고 뭐라도 한마디 걸어보려고 대화거리를 그렇게 만드셨다는 것도 지혜롭게 이 과정을 잘 헤쳐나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조금 엄마가 내 마음을 맞춰준다 싶으시면요, 엄마가 좀 만만해지기도 하고요. 동시에 옛날에 잘하지 왜 이제 와서 저렇게까지 하지? 라고 되게 또 비아냥거리는 그런 관점으로 보기도 합니다. 또 그 상처감이 올라와서 막 되게 세게 따져요. 엄마 그때 왜 그랬어? 응? 뭐 이런 아마 그런 것들을 아이가 여러 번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엄마는 무조건 빌고. 그래서 이 과정들을 보면은요, 부모님이 좀 멈추시고 보살펴주는 듯한 느낌을 보이면 아이는 조금 상태가 좋아지지만 또 그 순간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올라오면서 또 상태가 확 나빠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 또 막 원망을 엄청나게 쏟아내요. 그럴 때마다 그 과정을 또 현명하게 잘 꾸려나가신 것 같고요. 그런 과정을 10개월 정도를 보내셨더니 엄마를 콩 볶듯 달달달 볶던 아이가 어느 순간 이제는 엄마를 조금 위해주는 말도 하고 엄마를 약간은 배려하는 듯한, 그러다가 다음날 또 상태가 안 좋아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가끔씩이라도 엄마를 위해주는 태도가 나왔다는 건 꽁꽁 얼어붙어 있던 그 마음이 조금 조금씩 녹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다시 보살펴 주려고 애쓰시고 내가 함부로 했는데도 공격하지 않으시고 또 과거의 아픈 상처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해 주시는 그 진심이 이제 아이한테 가닿기 시작하면 되게 감사하면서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감사함이란 마음과 미안함이란 마음은 부모님한테 갖게 된다면은 그 다음부터 풀어가는 건 정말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아마도 그래서 아이도 이제는 방문을 활짝 열고 이제 내 방도 조금 환경을 먼저 개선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겼잖아요. 이것도 정말 좋은 아주 작은 자발성이 나타날 때 저희들은 굉장히 희망적인 의미라는 설명을 드려요. 그 문장이 너무 기분 좋게 들렸어요. 아이가 자기 방에 놓을 화분 3개를 사고 싶다. 너무너무 이 말 한마디를 듣기까지 엄마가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그 10개월의 과정이. 그리고 어머니께서요, 본인을 가해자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는 늘 잔소리를 하거나 잘못된 걸 콕콕 집어서 지적하고 그거를 개선시키려고 아이를 다그쳐야지 아이가 잘 자란다라는 굉장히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육아를 시작합니다. 정말 대부분이. 나의 개인적인 사고만이 아니라 사회 문화적으로 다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그래서 저는 이런 아이의 양육이나 육아에 관련된 문제들이 좀 더 많이 거론이 되어서 아이를 키우는 문화 자체가 좀 더 따뜻하고 단단하게 우리 모두가 아이를 키워가는 그런 문화가 좀 형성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바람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 스스로를 가해자라고 자책을 하지는 마시고요. 어쨌든 부모는 툭툭 내뱉었던 그 사소한 말들조차 아이한테는 비수가 꽂히는 상처가 되었다라는 걸, 그거는 이제 우리가 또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고요. 그걸 느낄 때마다 정말 통곡이 나오죠. 내 자식이 저렇게 아팠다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네, 그리고 DM 문장이 되게 중요합니다. 갑자기 방문 활짝 열고 뭐 화분도 사 이러면 아, 이제 드디어 끝이구나. 죄송하지만 아직 아닙니다. 네, 아직도 응어리를 풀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이렇게 희망적으로만 표현을 하셨다면 제가 조금 걱정했을 거예요. 왜냐면 계속 반복적인 일들이 생겨날 텐데 싶었는데 너무 잘 알고 계셔서 제가 좀 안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아이의 응어리를 풀고 있는 중이지만 당연히 치유로 나아가고 있다고 저도 생각이 됩니다. 제가 앞부분에 그런 게 했잖아요. 지금까지 하던 잔소리 다 멈추시라고. 만일 상담사가 잔소리를 하면요, 아이가 상담이 될까요? 치유가 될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 정말 잘 아시잖아요. 상담사가 잔소리한다, 충고한다, 애들 두 번을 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런 말들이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잔소리는 멈추시고 또 아이랑 뭔가 소소한 걸로 웃을 일을 또 만드시고 이런 과정을 찬찬히 하나씩 하신다면 이렇게 10개월, 네, 사실은 저는 10개월이면 되게 빨리 문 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런 말씀이 너무 너무 시간이 길게 걸릴 것 같아서 너무 힘겹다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제가 아이들을 보면서 아, 그래 맞아. 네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숨어 있었지. 이런 거를 만날 때마다 되게 힘이 나거든요. 이런 대화를 이어가는 그 중간중간에 아이가 자기 속마음 깊은 곳에 있던 진심들을 이렇게 살짝살짝 내비치게 돼요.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힘도 많이 나시고 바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 아이들은 아주 잘 성장해 갈 거라는 걸, 저도 믿고 여러분들도 한번 믿고 방문을 활짝 열고 그런 신호를 보내주는 아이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좋은 경험의 글을 올려주셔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 코코넛 라떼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 전합니다. 네, 고맙습니다.